누군가가 물려야 라이즈도 팔을 휘두르지. 맞아, 아니야? 아니 라이즈가 팔을 휘두르려면은 뭔가가 이제 봐봐. 그랩이 쿨이 만약에 10초라고 하자. 그랩이 빠진 그 10초 동안 미친놈처럼 공격적으로 해도 죽을 게 하나가 없어. 너가 그랩을 써? 하면서 그냥 앞으로 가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안 물릴 수도 있었어. 내가 안 죽을 수도 있었지. 나도 잘못한 게 맞아요. 나 항상 얘기하잖아. 내가 이번 판도 진짜 역대급으로 못한 거는 맞는데. 예, 안녕하세요. 앰비션입니다. 세주아니 구려요. 4렙 찍고 갈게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돌아서 가야 돼. 그리고 왜냐면 아까 와드 깔았거든. 역갱 아니면 게임 끝났다 이거. 역갱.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요네여가지고 갱하기가 이렇게 음파 어느 정도 막아주고.
형제 자매여, 수호할지어다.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들을 지켜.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너무 쉽게 갱했다 이거는. 무슨 막타 같은 소리 하지 마! 죽을 뻔했잖아. 일로 와! 아이씨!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와.
선수한테 칭찬받고 싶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내 얘기했어. 가오 찾다가 굶어 뒤져. 가장으로서 아주 나쁜 거야. 편의점 알바라도 해야지.
솔직히 우리였으면 일긴 이창 각도 못 봤는데 날카로웠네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좋은 날이로다.
점멸만 없어서도 이기는 건데 아쉽네요. 그래서 결국 2kill 먹고 상대 리신한테 들어가서 죽어진 꼴이 돼버렸네요. 이걸 어쩌나?
어차피 리신이 키워준 건 하나도 없어요. 이 게임은 팀게임이야. 한번 죽여보라지.
강력한 상대를 데려와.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형제 자매여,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들어와. 아니 왜 점멸이 찼지?
와, 요네를 가두는 날카로운 궁각. 아, 훌륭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장님 밥소리가 쉬지 않고 귀에서 윙윙윙.
적을 당했습니다.
분명히 기창을
덕후마 때문에 게임을 졌.
솔직히 리신이 키워준 건 하나도 없어요. 이 게임은 꿀게임이야. 왜 뭐라지? 뭘 봐! 뭘 봐! 악플 달지 마! 악플 달지 마! 악플 달지 말고 키워도 되는 애만 달아.
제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정신팀 진짜 리얼. 이걸 안 맞아줘? 아! 어? 드래곤 먹어야 드래곤. 아, 드래곤 먹어야 되는데. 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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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하게 이것도 피해보시지.
네트풀?
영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와, 한 방이야. 그냥 조합의 힘으로 이겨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이거 이미 라인전은 졌어 이거. 개놈들. 좋았다. 내 거야. 이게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좀 강력한 상대가 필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드래곤. 귀여워, 이 새끼야. 존나 아파! 돈 쭉쭉 챙겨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조합의 힘으로 가자. 오네 이 새끼야. 란두인 뭐야? 왜 란두인을 가는 거야? 아, 뭐 중문화 뭐 좋은 거 많잖아.
오늘은 삶을
오네야! 자! 기회야. 이건 기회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인 저들을 지켜.
이제 이렇게 웃다가 멍멍하게 멸망하는 게 제일 재미있는데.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누구든.
아, 요네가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몰라, 그냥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난 드래곤 갈게.
올 미스터 존버.
어, 이거 끝나는 각이었나? 끝나는 각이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애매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애매한데? 애매한데? 안 애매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소환사
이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
딸기곰 you best beautiful 신드라. 그리고 MBTN 후드까지 입었으니 이게 얼마나 든든합니까?
신드라가 다 했다.
어? 요네야, 너희 새끼 나의 목을 쉬게 만드는구나. 9,000골 차이에다가 드래곤 3대 0인데 역전했습니다. 저의 어메이징한 한타 실력 덕분이죠. 아까 저 진짜 거기서 진짜 절망적이었어. 여기 진짜 아까 그 장면 내가 보여줄게. 그 드레이븐 궁에 2명 썰린 거 알아? 못 봤지? 아, 제발 제발 리플 보게 해줘. 제발. 난 어떻게 해서든 볼 거야.